경북 김천시 부항면에 있는 해발 육백 고지 산속의 민박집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여기는 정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하루종일 햇볕이 잘 들고요. 또 옛날 집을 조금 리모델링 해서 조용히 한 분이나 두 분이 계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뒤에는 복분자 밭이 있어서 입이 심심하지도 않겠죠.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데크에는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방으로 들어가면 색깔이 이쁘지 않나요? 여기는 주방 겸 거실 겸 조그마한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창호지문 반대쪽에 또 하나의 침실방이 있습니다. 방이 두 개인데요. 둘 다 황토로 미장을 해서 황토방으로 꾸며놨고, 커튼도 황토 염색을 해서 완전히 황토 일색으로 방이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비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황토가 우리 몸에 좋다고 하죠. 그래서 아토피가 있거나 아니면 음, 혼자 뭐 공부를 하는 학생이거나 아니면 혼자 조용히 쉬어야 되는 요양 휴양 시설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적격일 거예요. 요 뒤에는 조그마한 창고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옷장 겸 또 일반 물건을 저장할 수 있는 창고도 있고요. 황토 색깔이 성분도 좋지만 황토 색깔이 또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고 차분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음, 음, 안정감을 주는 그런 음, 느낌이 드네요. 침대는 싱글 침대지만 조금 면적이 넓은 둘이 잘 수도 있는 그런 싱글 침대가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침대에 앉아서 창밖을 내다보면은 멀리 경남 합천의 가야산 정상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지금은 날이 흐려서 안 보이는데 저기 보이는 그 산 너머에 아주 정면으로 보이거든요. 마당도 넓고 또 가끔씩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그릴도 준비되어 있고요. 또 마당가에 이렇게 조그마한 연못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인터넷도 되고요. 또 여기서 김천 시내까지 한 사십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고, 이십 분 거리에 마트, 병원, 뭐 농협, 우체국 다 있습니다. 혹시 이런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렴하게 예, 빌려 드리겠습니다. 방은 요거는 두 칸으로 해서 한 채가 있고요. 또 그 옆에 한 칸, 방 한 칸짜리 원룸이 두 개가 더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 찾아와서 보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